오늘은 이제 제가 <laughs> 저희 개인적인 욕심을 좀 채워보기 위해서 이제 촬영이 아니라면 선생님들께 상담을 받을 때 비용을 받아야 되잖아, 비용을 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아, 받는 건가요?
이게 정말 사심인가요?
<laughs>
신개념.
이게 진짜 사심이었던 거야?
일단 제가 촬영을 핑계로 궁금했던 관계 문제들에 대해서 선생님들께 좀 자연스러운 카운슬링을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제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나를 사랑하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더 행복할까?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선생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야 좀 행복하지 않을까. 물론 사랑받으면 좋겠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좀 더 전 행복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다솜 선생님처럼 제가 더 사랑해야 이 관계를 더 유지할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저도 사랑받는 걸 더 원하게 되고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시작은 저는 제가 더 이렇게 관심이 있어야 되고 더 감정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좀 저는 아, 그런가요?
진취적 여성이다.
<laughs> 전 누가 저를 더 좋아한다고 하면은 막 그렇게 흥미가 안 생기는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주제로 상담을 받는 그런 사람들도 있으세요? 만약에 연애 중인데 내가 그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연애 중에는 그런 일이 있다고 오는 것보다는 연애가 끝나고 난 다음에 나는 늘 이런 연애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다. 그래서 끝나고 나면 처음 만났던 사람부터 이렇게 다 곱씹어 보게 되고 왜 나는 이런 연애를 하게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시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연애가 끝나고 한창 할 때는 에너지를 어쨌거나 막 내서 열심히 연애를 하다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우울감이 확 찾아오면서 그때 우울해서 찾아오는 경우가 많죠. 근데 왜 우울한가 들여다보면 관계가 잘 형성되지 않고 유지되지 않아서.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clears throat> 자기가 더 많이 퍼주는 감정을 퍼줬을 때
조금 케이스가 다 다르지만 처음에는 대다수 같이 좋아하고 같이 사랑해서 시작을 했다가 연애가 이제 조금씩 진행이 되면서 한쪽에서 마음이, 그러니까 상대방이 마음이 많이 식고 본인은 식지 않았는데 그래서 계속 매달리고 어떤 식으로든 되돌려 보려고 애썼으나 잘 되지 않았던 케이스. 그러니까 시작이 중요하다기보단 시작 이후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시작은 같이 대부분 사랑해서 시작할 거예요. 그 정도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어도 서로가 사랑했기 때문에 아마 시작을 했겠지만 중요한 건 시작 이후에 누가 더 이렇게 사랑을 하고 있느냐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크죠.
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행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좀 휘둘려 다닌다거나 뭔가 자기가 더 쫓아다닌다거나 이런 감정을 많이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자신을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하는 이유? 좀 그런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나타나는 긍정적인 변화들 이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것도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 타이밍이라는 게 본인이 스스로 자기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알아차렸냐. 아, 내가 지금 이런 연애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픈 연애, 나쁜 사람을 만나는 연애를 지금 끊임없이 하고 있구나. 내가 그런 사람을 찾아다니고 있구나. 내가 그런 사람을 좋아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아차리지 않는 상태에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몰라요, 그 귀중함을. 그러니까 내가 그 타이밍이 딱 와야 돼요. 아, 내가 이런 조금 아픈 사랑에 많이 시간을 쓰고 있었구나. 내가 나를 조금 소중히 여기지 않는 연애를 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아차려야 그때 그 타이밍에 나를 이렇게 좀 소중히 여기고 다정히 하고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아, 이게 되게 좋은 사랑이구나라는 걸 알아차리는 것 같아요. 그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결혼 같은 것도 이제 막 얘기를 들어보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보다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랑 결혼했을 때 더 행복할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그냥 어떻게 또 생각을 해보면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저 사람보다 적은데 내가 그 결혼 생활 내내 그 사랑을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laughs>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사랑을 받는 게 더 좋냐, 사랑을 주는 게 더 좋냐라고 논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늘 사랑에는 갑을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없는 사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우리가 주고받는다라고 논해버리는 순간 사랑은 갑을 관계가 생겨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갑을 관계가 없는 사랑을 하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지, 내가 더 많은 사랑을 하는 게 행복하다, 내가 받는 사랑이 행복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갑을관계가 없이 사랑을 하는 게 다 좋은 사랑이라는 거 다 잘 알지만 뭔가 쟤는 나보다 덜 사랑하는 것 같아 라는 걸 연애하면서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것도 자존감의 문제인가요? 제가 나보다 내가 제일 더 사랑하는 것 같아라고 느끼는 게?
표현 방식의 차이?
그럴 수도 있죠. 표현 방식의 차이일 수도 있고 자존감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근데 두 분이 두 분 다 본인이 더 사랑할 때 편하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럴 때 자존감이 떨어지던가요?
저는 제가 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지만 사랑을 또 받고 싶어요. 저는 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주는 만큼 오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좋겠다.
그래서 그게 나보다 적고 이런 거에 좀 예민하게 구는 것 같아요. 그게 저는 그래서 내가 자존감이 낮나? 다른 사람들을 이만큼 받아도 만족할 텐데 나는 그걸 만족을 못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는 사랑이 더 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실 때는 대체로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의 나의 존재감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한테 이런 존재이길, 이것까지 챙겨주고, 상대방이 이게 힘들 때 이런 것까지 내가 해줄 수 있고, 옆에서 내가 버팀목이 돼줄 수 있고, 이런 사람이길, 그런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그럴 때는 그렇게 했을 때 자존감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오히려 올라가지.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런 곳에서 나의 존재감을 찾기 때문에 그게 지금 성사되고 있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내가 이만큼 내가 이런 희생적이고 책임감이 있고 상대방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라는 게 거기에서 내가 나의 자존감과 나의 존재성을 찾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상대방이 피드백이 해주지 않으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잖아요. 왜냐하면 나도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쓰는데 마음도 쓰고 생각도 그만큼 에너지를 쓰고 신체적으로도 그렇게 에너지를 쓰는데 근데 상대방이 피드백을 주지 않으면 당연히 화가 나겠죠. 내 존재감도 확신이 안 서고.
자꾸 칭찬을 <laughs> 바라고 <laughs> 뭔가 고마워하는 표현 이런 게 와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잘하고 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조금 생각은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 정말 내가 이걸 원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이걸 통해서 내가 다른 걸 원해서 이걸 하는 건지는 조금 생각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그냥 헌신하는 게 좋아서 내가 하는 건지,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뭔가 관계를 유지시킬 때 내가 조금 더 몸이 바쁘고 생각하는 걸 더 많이 하는 걸 좋아하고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했을 때 재미있고 즐겁고 기쁘기 때문에 마냥 그거가 목적이기 때문에 하는지, 아니면 그 이후에 딸려오는 것들이 나를 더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하는 건지, 이걸 우리가 2차 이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이걸 하는지는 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